그녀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수 있는 남자와 그런 그를 혐오하는 외적인 욕구가 가득한 여자 그리고 서서히 밝혀지는 추악한 진실 오늘 집에서 볼 영화 이름 없는 새 시작하죠 나카마라의内部事情 나카무0가 ten, 3000가, 3000가, 3 0 0う가 3000가, 3000가, 3 0 0가 3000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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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사실 이집 또한 그녀의 소유가 아니었는데, 수년째 함께 동거 중인 진지는 그녀를 위해 의식주를 비롯한 모든 생활에 도움을 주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그를 무시하며 불결하게 대하는 토아코. 그네 그네스도 막그도좋야 다음날 일어난 아침 진지는 그녀를 위해 용돈을 넣어두고 다시 일터로 향하죠. 진지 란테나? 부켓, 개힘, 계랫, 흰소, 흰소. 마다쿠로사키 씨의 것을 들여다니고 있잖아. 구로사키 씨와 헤어질 때 무슨 일을 했는지 잊어버렸을 것 같지 않아? 진짜라면 그 남자는 구청에 갈 거야. 구로사기 씨한테 받은 대형 비하스는 계속 안 하고 있단 말이 토아코는 언니의 말이 잊고 있던 귀걸이를 찾아보는데, 귀걸이는 웬병 안에 숨겨져 있었고, 토아코는 진지를 의심하지만 그는 그러지 않았다고 하죠. 다음날 그녀에게 걸려오는 한 통의 전화. 상대방은 토아코가 컴플레인을 걸었던 시계 매장의 책임자 미즈시마. 그는 집을 방문하여 비슷한 시계를 보여주겠다고 하죠. 하지만 단칼에 거절하는 토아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가 어떤 사람인지 확인을 해보는데, 이거, 이거 아주... 어쨌든 난생 처음 해볼지도 모르는 집안 청소를 하고 미즈시마를 집으로 부르는 도아코. 아니 이게 무슨 정신 나간 상황이지? 그때 그들만의 진지한 상황에 진지가흥을다깨 버리고 간신히 정신줄을 되찾은 미즈시마는 일주일 뒤에 다시 뵙겠다고 하죠. 그날 밤. 데라나ゆっくり몬시더라시이때순오니유라야 미즈시마를 잊지 못한 토와코는 진지에게 도움을 청하고 자신의 처지를 알고 있던 걸까요? 진지는 할 일을 끝내고 돌아갑니다. 며칠 뒤토어쿠와 위즈시마는 다시 만나게 되고 그는 저번에 주지 못했던 그녀에게 올리는 시계를 건네주죠. 결국 그와 하룻밤을 보내게 되는데. 한국은... 아나타이러나잖아도지다 동교로... 알고 보니 미지시마는 유부남이었고 졸지에 불륜을 저지르고 만은 토아코 신발 싼야 하이. 톰짱, 톰짱 어디서 있던가. 黒崎さんに会ってたんでしょよりが戻ったってわけミスさん違いますそれだけは絶対にないですってなんで絶対って言えるんですか佐野さんが甘いからこの子もつけあがるんですよあんたが何しようがね結局は佐野さんが汗水垂らして稼いできたお金で遊んでんのよおン一時ちゃんに帰ってもらって帰りますおコ <laughs> トワコのせいで妻と別れるとか仕事を辞めるとかそういうことは考えないでほしいねありがとうどうなったですか三宮警察のものですちょっとお伺いしたいことがあるんですけど ある人の携帯電話に東子さんの携帯から電話がかかったようなんですが実はですね黒崎真一さんは5年前から失踪届が出とって佐野真二さんですねこういうもんなんですがでももうすみましたんで。 외출을 하는 토아코를 막아서는 진지. 마리나 고시어시기 이어서 의미심장한 말을 하는데 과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직업도 야ってる다できるならそれもいいかな 미즈시마는 일을 그만두고 토아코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보고 싶다고 하죠. 何もかも真っさらなところからやり直したいあなたに会いたからかもしれないな그렇게둘은거사를치르고집으로돌아갔는데たっきり魔感で跳ねむんだね父親は人事がいずれ未縁하고있었ちょうううん <noise> <noise> どんだけ寝るのこの子は昨日人事に尾行されたホテル出たら人事がおったんはっきり見て黒崎さん失踪してんて5年前に 네, 그런 것 사노 산이 알고 있었던 거죠. 왜? 는요도하코는 어쩌면 크로사키의 실종이 진지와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죠. 우선 그녀는 크로사키의 부인을 찾아가 얘기를 들어보기로 하는데.

言わなかった。そんなの全然聞いてない。今さら言い訳はしない。別れてくれ。全部話してやる。黒崎さん、私は分かんない。<っ> <laughs> 君と僕の大切な思い出がネットに流れるようなそんなこと僕にさせないでくれ。 결국 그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했던 토아코는 폭력과 협박까지 당하게 되며 그와 헤어지고 맙니다. 사돈이나 <봤데> 피 묻은 옷을 씻겨내고 있는 진지는 직장 상사에게 맞았다고 하는데 <봤데> 나 진지 前에도こんなことあった? なんとなく야 <봤데> 며칠 뒤미지시마는 당분간 아내 때문에 만나지 못할 거라고 말을 하는데요 하지만 그날 저녁 모든 게거짓이라는걸그녀는 알게 되죠 소아쿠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무작정 그를 만나보지만 전화도 많이 했다가 지금은 이미 수고가 나왔으면 하는데 미즈시만은 여전히 거짓말만 할뿐 사실 그 얘기 있어서 토아코는 자신의 욕구를 해소 하는데 이용할 뿐이었죠. 토아코, 토아코, 오마이 안정, 사기당하야 가족은 가족, 성욕은 성욕, 썩었다, 야하나다 아무도 모 토아코. 目覚ませまたえらいことになるぜまたって何黒崎さんのこと言うてんの <laughs> なんであんたやなこれ取り上げたもんあんたなんやなそんなに黒崎さんが憎いんか俺は十和子をもてあそぶやつ傷つけるやつは絶対にいるぜ 결국 진지는 그날 있었던 일들을 토와 코에게 말해주는데 케이드라운을 내니아이츠의 시타에 내 가세대. 윤모의 츠메니 아는 어도가 너는 가다 힐까게 데 허리콘다. 그 놈아? 그 놈아? 야게도주차장에야너 나이스데이를 가와가랑 갔다 가구의쏘소니이토메빠라시 소마드시대. 나한테 소 나한테 소마드. 오마이니 도 이거도 시다. 어떡아게

約束する俺が作業をや洗っとったらけったいな顔で起き出してきて「何してんの?」言うてな前の晩のこと一個も覚えてへんのが分かってきた「神さんありがとうこれで救われます」て楽しかったなトワ子トワ子との全てのことが。 夢のようやった思い出したこと全部抱えたまま生きていくんやそんなことしてまでもう生きてたくない十和子が生きててくれな俺が浮かばれな十和子が思い出したこと俺が全部持っていったらあんなつるっとした顔の男やないもっとまっとうな男見つけて 幸せになって約束やで十和子ほなな十和子 <laughs> そのケはどないしたの人自転車で転びよったらしいんですふ初めまして佐野人事です北原さんってホンマに笑えへん人やななんかつらいことでもあるん北原さんめ目高買うてきたで好きかな思って 君と寝たいわけがないんや北原さんと友達になりたいんや十和子十和僕の2人のマンションやで <laughs> トワ子が笑うた <laughs> <laughs> 오늘 본 영상은 어떠셨나요? 사랑은 책임을 각오한 완벽한 헌신이다라는 댓글이 머릿속에 남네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좀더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영화 이름 없는 새였습니다. 진지, 단딱한 사람의 나의 연인.